오늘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제가 주님께 이 한국 땅을 위해서 또 기도할 때 주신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오 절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시온의 대로라는 뜻은 하나님의 길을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말하는 것입니다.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주님께서 주신 말씀 중에서 이 말씀이 연결이 됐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오 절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그래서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는 자들이, 그래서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는 자들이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복되다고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들 마음 중심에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의 그 심령 성전을 이룬 자들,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복되다고 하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위해서 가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잠언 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렇죠. 우리들에게 지혜를 주시죠. 지혜를 주신다는 것은 우리들에게 성령님을 주시죠. 그러니까 성령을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들에게 성령을 주시죠. 우리들의 길을 인도하신다는 거죠. 그 성령님께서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우리가 알 수 없는, 우리가 생각지 못한, 우리가 정말 볼 수 없는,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뭐 그런 지혜를 하나님의 그 입에서 주시죠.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주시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공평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렇게 우리의 이 인생살이, 이 이 땅 광야에서 우리들을 늘 보호해 주시고 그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성도들의 길, 시온의 대로, 시온의 대로가 열린 자들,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위해서 가는 자들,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보호해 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또 그런 자들을 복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을 하셨나요? 나의 뜻은 너희들이 나와 하나가 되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하셨죠. 나의 뜻은 너희들이 나와 하나가 되는 것이다. 어떤 분이 좀 궁금하셔서 물어보셨습니다. 아, 제가 어디 가서 물어보니까 뭐 물어봤다는 것이 뭐 기도를 받았다는 거죠. 기도를 받았는데 어떤 분이 제가 사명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신학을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가끔가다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죠. 내가 세우는 자들은 내가 직접 말해줄 거야. 이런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어떤 자를 제가 기도할 때 내가 그 자에게 직접 이야기해 줄 거야. 내가 말해 줄 거야. 내가 너를 어떤 자로 세우기를 원한다. 이렇게 내가 말해 줄 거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분이 저에게 그렇게 댓글로 또 여쭤보셨다는 겁니다. 제가 어디 가서 기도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명자라고 합니다. 근데 본인이 사명자라고 합니다. 어디 가서 기도를 받아서 사명자라고 합니다. 이거보다는 본인이 직접 하나님께 여쭈었을 때, 또 하나님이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직접 사명자라면 주시죠. 그래야 그 사람이 아, 내가 사명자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고 나를 쓰시겠구나. 그리고 본인이 깨닫게 되죠. 아, 나는 어떤 그릇으로 쓰임 받겠구나. 이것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주님께서 제가 전 여쭤봤죠. 어떤 분이 신학을 뭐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이렇게 여쭤봤을 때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신학을 하든 안 하든 나의 뜻 안에 그 자가 머물러 있어야 된다. 나의 뜻 안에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나의 뜻은 너희들이 나와 하나가 되는 것이다. 하나가 돼야 주님의 마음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주님의 마음을 알아서 아, 주님이 내가 어떠한 그릇이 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리고 또 어떠한 그릇으로 세우시겠구나. 정확하게 알게 되겠죠. 주님이 말씀을 또 해주시고 본인이 또 그렇게 또 많이 또 주님께 여쭤봤다면, 그리고 주님이 어떤 그릇으로 세워야 되겠다 그러면 직접 말씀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야 믿음이 힘이 있습니다. 아, 어디 가서 기도를 받았는데 누가 이런 말을 해줬는데 해야 돼, 말아야 돼. 이렇게 갈팡질팡 한다는 거죠. 그리고 주님이 인도하시죠. 제가 이 부분에서 참 많이 또, 어, 말씀드릴 게 있고, 또 제가 저에 대해서도 또 어떠한 부분이 있었어요. 이렇게 전해드리고 싶은데 이런 부분은 다른 시간에 전해드리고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날 주신 말씀만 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중요합니다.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드물다는 것은 나에 대해 관심을 갖는 자들이 드물다는 것이다. 나에 대해 관심을 두는 자들이 적다는 뜻이다. 적다는 뜻이다. 한국 땅에 나를 목적 삼아가는 자들이 많이 있었다면 한국 땅은 이렇게까지는 되지 않았을 것이다. 주님, 한국 땅에 화재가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한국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화재를 당해서 또 불에 또 막, 아, 참 사람이 화상을 막 입어서 고통당하시는 분들이 가끔가다 이렇게 나오시는데 그런 모습을 보면 너무 마음이 아프죠. 그리고 지금 겨울철이기 때문에 어, 집에 그 전기장판을 많이 사용하시죠. 외출하실 때 전원을 끄고 가셔야 되는데, 끄고 나가셔야 되는데 그냥 또 코드를 꽂아놓고 뭐 전원을 켜놓고 나가셨기 때문에 화재가 일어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늘 점검하시고 늘 주의를 살피셔야 됩니다. 겨울철에는. 그래서 요즘 이렇게 보면은 너무 화재가 많이 일어난다는 거죠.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국을 뒤집기 위하여 공작을 꾸미는 자들이 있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부분에서도 제가 또 주님이 뭘 주신 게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또 다른 시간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한국 땅에 위험천만한 일이 많이 있었지만 그것을 잘 그동안 넘어온 것은 나의 자녀들의 기도로 잘 넘어올 수 있었던 것이다. 그동안 사망 권세들이 이 한국 땅을 집어삼키기 위해서 발악들을 했지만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었기에 내가 이 땅을 보호해 준 것이다. 이 한국 땅을 사망 권세에 넘어가지 않게 한 것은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었기에 이 땅을, 이 한국 땅을 보호해 준 것이다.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지 않았다면 이 한국 땅은 존재 가치가 없는 무의미한 땅이 되었을 것이다. 벌써 이 말씀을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었기에 이 땅을, 이 한국 땅을 보호해 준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 때문에 이 한국 땅을 보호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들, 하나님 뜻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 그런 자들, 그런 자들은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나요? 나의 보석들이다. 이 말씀을 하셨죠. 이런 자들은 다 휴거가 된다는 겁니다. 앞으로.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어야만 이 한국 땅이 존재 가치가 있는 그런 땅이 되는 것이다. 나는 너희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사망 권세들도 너희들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사망 권세도 나의 허락 없이 함부로 너희들을 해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어떤 자를 기도를 하는데 그 사람이 사명자다. 이렇게 그 사람을 어떤 사람을 기도하는데 이제 주님이 이제 사용하실 그런 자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사람을 놓고 기도할 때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어, 사단마귀 귀신들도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이 사용할 자야, 쓰실 그런 자야, 하나님이 사용하실 거야. 그러면서 저 사람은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 그들도 그런 말을 한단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 그들도 어둠의 그 사단마귀 귀신들도 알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도 하나님 뜻을 위해서 있다는 거죠. 하나님 뜻을 위해서 내가 그들을 있게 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뜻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 뜻이. 사망 권세들도 너희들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사망 권세도 나의 허락 없이 함부로 너희들을 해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한국 땅이 나의 뜻을 이루어야 하는 땅이라고 하는 것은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어야만 된다는 뜻이다. 한국 땅이 나의 뜻을 이루어야 하는 땅이라고 하는 것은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어야만 된다는 뜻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하나님께 먼저 그 뜻을 여쭤보고 하나님 늘 보좌 앞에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여쭤보고 발이 움직이는 것이 또 그렇게 해야만 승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오면서 기도하면서 늘 느껴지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먼저 앞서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끌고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인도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 무엇도 그 어떠한 것도 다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휴거도 마찬가지고, 휴거도 사람이 뭐 이천이십사 년 또 하나님께서 휴거를 있게 하실 거다 이렇게 또 말하는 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어서 내가 너희들을 통해서 이 한국 땅을 나의 뜻과 계획을 위한 땅으로 가게끔 이끈다는 것이다. 이제 하나님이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인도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통해서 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통해서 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사망 권세들이 이 한국 땅을 좌지우지할 수 없는 것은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기 때문이다. 이 부분도 또 제가 뭐 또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는 자들이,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복되다고 하는 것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시편 팔십사 편 오 절 말씀, 이 말씀이 연결이 됐다는 겁니다. 사망 권세들도 나의 뜻과 계획 속에 있는 그림자 허상이라는 것을 너희들은 잊지 말아야 한다. 교회들이 그림자 허상을 더 쫓아간다. 더 의지한다. 교회가 아니죠. 그런 교회는 세상교회죠. 세상교회. 그래서 주의 종 목사 사역자들이 나의 뜻을 묻지 않는다는 것은 그런 자들은 나의 사람들이라 할 수 없다고 말해준 것이다. 주님, 한국 보호해 주십시오. 주님, 이스라엘은 언제까지 전쟁이 일어나야 됩니까? 저렇게 언제까지 전쟁이 저렇게 계속 일어나야 됩니까? 이스라엘 땅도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별로 없다. 별로 없다. 이 말씀을 해주셨고, 이스라엘 땅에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별로 없어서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전에 그 이스라엘 땅을 어떻게 주시냐면 잘 그 경지 정리된 그런 논으로 보여주셨습니다. 논. 그러니까 하나님 뜻을 위한 재정렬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 땅을 하나님 뜻을 위한 재정렬, 그리고 경지 정리가 잘 된 그런 논으로 보여주셨고, 아주 일률적으로 잘 그 경지 정리가 된 그런 논으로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뜻을 이루기까지 뭐 전쟁이 일어나겠죠. 지금 이 전쟁이 계속 확전되느냐, 잠시 잠깐 또 휴전 상태가 되느냐, 뭐 그 부분도 하나님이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 뜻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그러니까 주님께서 제 안에서 계속 제 입술을 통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의 뜻을 밀고 가는 한국 땅이 될지어다. 나의 뜻을 밀고 가는 한국 땅이 될지어다. 나의 뜻을 밀고 가는 한국 땅이 될지어다. 한국 땅은 나의 뜻을 위해 있는 땅임을 너희들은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된다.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신 거죠. 일월 십일일 목요일 주신 말씀 중에서 이 땅에 많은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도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일이기도 하다. 이 땅 한국 땅이 나의 뜻을 위해 많은 자들이 간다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말하는 차고 넘치는 은혜를 줄 것이다. 나의 소유된 백성에게 차고 넘치는 은혜도 부어주지만 나의 소유된 백성 때문에 이 땅에 있는, 이 땅에 살고 있는 그런 자들에게도 부유해지는 은혜도 부어지는 것이다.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많지 않은 것에 내 마음이 아프구나. 이 말씀을 해주셨죠. 그리고 나의 뜻을 위해 간다면 한 가정도 바로 세워지는 것이고 한 나라도 한 국가도 바로 세워지는 것이니라. 이 땅의 법이 무슨 소용이더냐. 나의 소유된 백성은 하늘의 법을 따라야 되는 것이니라. 그래서 하늘의 법칙은 내 말이 권세요 법이다. 이 말씀을 하셨다고 제가 전해드렸죠. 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이렇게 다 톱니바퀴 이처럼 다 이렇게 이어집니다. 연결이 다 되고 하나님이 다 하신다는 거죠. 사람이 이렇게 할 수가 없지요. 너희들 중심에 내가 있었기에 내가 이 땅을 보호해 준 것이다. 이 말씀을 하셨죠. 그동안 우리들 중심에 예수님이 계셨기에 내가 너희들 때문에 이 땅을 보호해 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어떤 자가 나의 뜻을 거부하는 영이 들어있어. 그러니까 귀신이 들어있는데 휴거 이야기만 한다. 휴거 이야기. 그러면 하나님은 그런 자를 긍휼하게 보지 않겠죠. 하나님과 마음이 막 소통해서 하나님이 애틋하게 그렇게 여기는 그런 자녀로 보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떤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런 자에게 그 부분도 또 다음 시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가야 됩니다. 착각하지 말고 자기 혼자 북치고 장구치지 말고 잘 가야 된다는 거죠. 늘 주님의 마음을 구하면서 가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의 마음을 구하면서. 그런 자들은 휴거될 때 이 땅에 남는 거죠. 남아있죠. 그런 자들은 이 땅에 남게 되면은 어디 굴속이나 어디 지하, 지하실 같은 데로 숨겠죠. 그를 따르는 그런 자들이 뭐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우리들 그 마음 중심만 보신다는 것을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착각하지 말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제가 어떠한 부분 좀 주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과 또 연결시켜서 전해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